꽝없는 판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게임이 일단 새로워요. 브롤스타즈 판게임인데요. 상품 이름도 브롤스타즈 이름이네요. 오늘은 어떻게 뽑을 거냐면요, 요 세로로 세 줄을 한 번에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등이죠. 발리 가방고리 봉제인형, 판다 가방고리 봉제인형, 니타 가방고리 봉제인형, 원신 토끼모자, 쉘리 요괴 메카드 피규어, 로보 또따기 손난로, 잼 검정 브롤 딱지, 나머지 소 브롤 스티커 한 장이네요. 뭐가 나올까요? 자, 뜯고 첫 번째는 잼. 잼은 검정 브롤 딱지. 아, 아깝네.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티켓. 티켓은 브롤 스티커 한 장이죠. 세 번째는, 세 번째도 잼이죠. 잼은 검정 브롤 딱지. 네 번째, 과연 1등 나올까? 로보. 로보는 또따기 손난로 <laughs> 나왔네요. 자, 어디 있을까? 불. 오, 불은 나머지예요. 불 스티커 한 장. 자, 발리 판다 니타나라 루돌프 불 스티커 한 장. 벌써 이제 거의 한 줄을 다 뜯어가는데 아직 감감무소식이네요. 티켓 브롤 스티커 한 장. 자, 짜잔! 잼! 아, 검정 브롤 딱지. 과연 루돌프 요번에도 브롤 스티커 한 장. 과연 쉘리다, 쉘리. 새로운 이름인데 요괴메카드 피규어 나왔네요. 일단 좋은 거 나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뜯어야겠죠? 로보, 또따기 손난로. 두 번째 판다! 오, 나왔다. 가방고리 봉제인형. 나이스. <laughs> 야, 1등 상품 나왔어요. 일단 하나. 자, 또 뽑아야 되는데 제발. 야, 토끼모자 오랜만에 한번 뽑고 싶다. 트로픽. 아, 브롤 스티커 한 장. 자, 그래도 판다가 빨리 나왔어요. 티켓, 브롤 스티커 한 장. 아, 브롤스타즈 관련된 판 뽑기니까 너무 좋다. 로보, 또따기 손난로. 그 다음에 자, 잼, 검정 브롤 딱지.
로보, 똑딱이 손난로. 손난로가 좀 많이 나오네요. 티켓, 브롤 스티커 한 장. 야, 이제 두 개 남았어요, 또. 모티스. 아, 이름은 새롭지만 브롤 스티커 한 장. 자, 벌써 두 번째 마지막. 아, 잼. 검정 브롤 딱지. 마지막 줄. 일단 1등은 나왔으니까 욕심은 크게 없고, 토끼 모자나 다른 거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트로피, 브롤 스티커 한 장. 자, 제발 제발 제발. 잼, 검정 브롤 딱지. 근데 가방고리 열쇠가 어떻게 생겼을까? 아, 나 가방고리 봉제인형 어떻게 생겼을까요? 로보, 똑딱이 손난로. 자, 대릴. 이름 일단 새롭죠? 하지만 브롤 스티커 한 장. 짜잔. 아, 티켓, 브롤 스티커 한 장. 5개 남았습니다. 5개. 로보, 똑딱이 손난로. 요번 겨울에는 또 원 없이 손난로 쓰겠네요. 잼, 검정 브롤 딱지. 3개. 아, 더 안 나오나? 발리니타. 루돌프, 브롤 스티커 한 장. 자, 로보. 로보는 똑딱이 손난로. 마지막이죠? 마지막은 과연, 자, 아, 로보, 똑딱이 손난로. 이렇게 해서 다 뽑았고요. 뽑은 것들을 제가 정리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총 30개 뽑았고요. 그 다음 판다 하나 나왔고, 셸리 하나, 그 다음에 로보가 8개, 잼이 7개, 나머지죠? 나머지는 13개, 13개 나왔네요. 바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
나머지가 13개 나오는데.
네, 나머지가 브롤스타즈 스티커 13장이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잼이죠. 잼이 7개, 잼은 검정 브롤딱지 7개요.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 로보가 8개요. 로보는 똑딱이 손난로 8개. <laughs> 야, 이것도 엄청 많이 받았죠? 그 다음 셸리. 셸리는 요괴 메카드 피규어 하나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판다 가방고리 봉제인형 한 개요.
자, <laughs> 이거 이렇게 해서 상품을 다 교환했습니다. 교환한 것들을 제가 정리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나머지 상품이에요. 브롤스타즈 스티커죠. 야, 일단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아이디어 스킨이 있는 브롤스타즈 스티커인데요. 샌디도 있고, 그 다음에 모티스, 요런 식으로 다양하게 못 보던 그림도 있네요. 칼 <laughs> 칼하고, 야, 니타, 그 다음에 엠즈, 이렇게 또 중복도 있긴 한데 그래도 새로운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보기가 좋네. 아, 콜트 이거 원숭인데요? <laughs> 원숭이 콜트. 오, 야, 요번 스티커는 좀 새로워서 좋아요. 샌디도 되게 잘 나왔다. 엄청 잘 나왔네요. 다양하게 스티커를 교환해봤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브롤 검정 딱지예요. 자, 먼저 터미네이터 불 <laughs> 이거랑 그 다음에 데릴인가 진인가 좀 헷갈리는데 여러분들 이 캐릭터는 뭔가요? 그 다음 장꾸러기 샌디, 되게 잘 나왔죠. 그 다음에 벚꽃 스파이크, 로보마이크, 그냥 일반 샌디, 붉은 마법사 발리까지. 야, 검은색으로 딱지로 뽑으니까 느낌이 또 다릅니다. 그리고 딱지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오, 괜찮다. 야, 장꾸러기 샌디가 진짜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딱지도 소개해봤네요. 그 다음에 또 많이 뽑은 게 손난로예요, 손난로. <laughs> 야, 이것도 원래 하나에 1,000원인데 와, 엄청 많이 뽑았죠? 이거 똑딱이에요, 여러분들. 이거 여기 딱 터트리면은 하얗게 일어나면서 따뜻해지거든요. 토니미 카드 손난로인데요. 이게 육각형이랑 그 다음에 원, <laughs> 그 다음 네모난 거, 이런 식으로 지금 다양하게 또 많이 뽑았습니다. 요괴메 카드 피규어입니다, 여러분들. 오, 요것도 얼마 전에 제가 100원짜리 뽑기로 뽑았었죠, 피규어. 500원짜리 판 뽑기로는 처음 뽑아보는데 이름이 놀지네요, 놀지. 이것도 처음 본 캐릭터인데 <laughs> 굉장히 G치고는 길쭉길쭉하네요. 1등 상품이죠. 가방고리 봉제 인형이에요. 라이언. 야, 이것도 좀 살짝 <laughs> 정품 느낌은 좀 안 나지만 그래도 라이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법한 봉제 인형입니다. 아, 이것도 이렇게 하나 뽑았습니다. 총 30개를 뽑아서 나온 상품들이 다양하게 나왔고요. 오늘 뽑은 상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신 상품은 어떤 건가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킵바!